정말 빨리도 보내주는군요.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아이고. 왜 안 들어가니? 이게 무슨 일이니? 지금 이거 찢어진 거 아니? 어머. 야! 야! 이거 찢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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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다시 끼웠고요. 첫 번째 코코넛 멤버십. 헉! 사진. 야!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야. 야. 어메. 야. 어메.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스티커 있고, 포카. 웰컴 카드. 어머, 어떡해. 손, 손편지야. 감동, 감동. 엽서네? 엽서 있어요, 엽서. 엽서가 다섯 장 있고, 사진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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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예쁜, 어머. 요거는 포스터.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아, 너무 떨린다, 어떡해. 대박. 헐, 예뻐. 김준수 적혀있고, 운명의 조각. 비키라. 얘가 제대로 안 들어갔구만. 나나나나나나나. 두근. 미친다. 완전 운명의 조각이잖아. 미친다, 진짜 너무 예쁘다. 미쳤다.